금리 팔 퍼센트야 이제. 나 집 살려고 그랬는데 씨. 나 때문인가? 어느새 그려진 그림자를 따라서. 바이든 성대모사? 아. <laughs> 성대가 없잖아. 나 방금 계속 웃었잖아. 아, 이거는 근데 짤 아는 사람들만 웃겨. 바이든 악수라고 치시면 돼요. 같이 go. 야, 이 사람 악수를 많이 그랬네. 허공의 악수? <laughs> 우리가 오늘 나온 뉴스 중에 그 좋은 얘기라면 좋은 얘기인데 이거는 개인 자산만 천오백 조 되는 그 중동 부자가 있어. 별명이 미스터 에브리띵이야. 모든 걸 할 수 있어서. <laughs> 사우디아라비아 왕세자인데 사우디아라비아의 서울에서 강릉 정도 길이가 되는 우리가 공상과학에서나 보던 도시를 지금 짓고 있어요. 랜드마크 수준이 아니라 거기 이제 구백만 명 정도 살 수 있는 도시를 만드는 거야. 폭은 안 넓어. 얇, 얇고 길게 만드는 거지. 네옴시티라 그래가지고 선으로 된 도시인데 거기는 차가 없고 고속철도 뭐 하이퍼루프 이런 거 달겠지. 고속철도랑 공중택시만 다닌대 거기는. 그리고 이제 벽이 이렇게 두 개가 있을 거 아니야. 이 폭은 좁고 길이가 긴 거지. 그래서 쭉 길게 해서 서울부터 강릉까지 있는 높이가 거의 롯데타워보다 조금 더 낮대. 우리나라 롯데타워 정도의 높이가 있는. 두바이가 이제 금융 허브가 됐고 아랍 지방에 두바이나 약간 이런 실리콘밸리 같은 랜드마크 어떤 그런 도심지를 만들려고 하는 거지 새로. 아무튼 그 빈살만이라는 그 미스터 에브리띵 아저씨가, 그 아저씨도 좀 논란이 많대. 그 이전에 있던 사우디 왕이 일곱 명인가를 낳았대요. 근데 일곱 번째 아들의 아들이야. 이제 인터넷 저기로는 약간 근본 없는 <laughs> 그래서 얘가 본인의 왕권을 강화해야 될 거 아니야. 우리 옛날에 조선시대처럼 내가 근본이 좀 약하면 피바람이 불거든요, 왕실에는. 우리나라 조선도 그랬고 본인이 약간 쿠데타를 일으켜서나 해가지고 왕권 교체를 했으면 자기의 왕권을 합리화하기 위해서 피바람이 불거든요. 근데 그게 현실에서 두 번째 왕자였던 사람이 의문의 헬기 사고 나서 죽었어요. 그리고 언론인 비판적으로 썼던 사람도 갑자기 죽었어. 아무 이유 없이. 그렇지. 우연의 일치치고는 다 이상하게 죽었어 좀. 그러고 그걸 다 거쳐서 확립된 게 지금이에요. 그러니까 지금은 그 사람을 개길 사람이 없어 지금. 그래가지고 이제 이래저래 현지에서도 좀 논란이 조금 있는 사람인데 그 사람이 내일인가요? 한국에 옵니다. 삼 년 전인가 오 년 전에 한번 왔었는데 한국에 두 번째 방한인데 그 사람이 온다라고 하면은 우리나라 이재용 회장이고 온 기업 총수가 다 모여요. 환대하려고. 그 사람이 걸진 않아. 알아서 <laughs> 모이는 약간 개인 재산만 이천오백 조니까 상상을 초월하는 거지. 지금 우리나라에 좀 지금 경제가 안 좋잖아. 이러니 저러니 해도 국, 국제 정세 안 좋으니 뭐니 해도 사실 오일머니는 한 번도 흔들린 적이 없대요. 물론 손해도 보고 했겠지만 애초에 굳건히 땅에서 돈 존나 쏟아지고 있기 때문에 걔네 말했잖아. 람보르기니 오 초 있다가 다 벌었다. 오 초도 안 걸릴걸 리얼로? 이게 진짜 되는 나라기 때문에 미국한테 배짱 부릴 수 있는 몇 안 되는 나라야. 미국한테 배짱 부릴 수 있는 나라가 사우디, 이란, 아니면은 북한 <laughs> 이런 정신 빠진 애들 막 이런 애들 말고는 미국한테 다 띠꺼도 아유 어 너네 좀 너무해 하면서도 손은 사바사바 하고 있거든. 솔직히 중국 정도는 할 수 있지. 중국은 요번에 시진핑이랑 북한 얘기도 하고 막 러시아 이제 핵무기 막아야 된다 이런 거 국제 회담했거든요, 둘이서. 그래가지고 내가 그때 방송에서도 아니 북한 얘기를 할 거면 우리나라를 무조건 껴야지. 어 근데 이제 미국 중국끼리 뭐 아무튼 일 장 이 장에서 만난다니까. 거기서 시진핑은 대놓고 막 뭐라 해. 어.
우리나라 왜 오시는 거야?
뭐 그냥 뭐 이제 협약 뭐 맺을 거 있나 없나 약간 이제 좀 웃자고 하는 얘기지만 빈민가 사찰하는 거지. <laughs> 우리나라 초강대국이죠. 아니 무시는 못할걸? 그 사람도 컴퓨터 삼성 반도체 쓸 거야. 컴퓨터 어떻게 뭐 배짱 있어? 뭐 어떻게 사나, 서민들 어떻게 사나 궁금하잖아요. 우리나라 막 국회의원들 막 와가지고 막 버스값 물어보면은 이백 원 아니에요? 약간 이런 것처럼. 그 사람은 이제 어 버스 한 번 탈 때 얼마 드는지 아세요? 그러면 버스가 뭐야? 버스를 안 타보셔서 모르는구나. 그 대중교통 이제 수단 중에 하나예요. 대중교통이 뭐야? 그 여기 어디야? 아 대한민국 한국이요. 코리아. 아 코리아?
음.
어디서 들어봤는데. 아 어, bts 있는 나라. 아 이럴 거야 아마. 아, 진짜 이럴 수도 있어. 아니 안 그래도 우리 딸이 너무 좋아한다 그래가지고 안 그래도 우리 집에서 한번 부르려 했는데 얼마 정도 드나? 하면 어우 천억대 들걸요? bts가 그래도 세계적인. 천억? 뭐야? 왜 이렇게 싸? <laughs> 그냥 그 정도로 부자야. 지금 우리나라에 이제 온다 그래가지고 좀 지금 기대감이 차 있죠. 왜냐면 우리나라 뭐 수주를 맡기거나 거기서 할 수 있는 그 사업들이 엄청 많다 보니 철도 많이 필요할 거고. 우리나라가 아직까진 이 차 산업 제조업이 엄청 세요. 우리나라가. 전 세계에서 제조업이 우리나라 엄청 높거든요. 수주 받고 하면은 그래서 아 포스코 하나 사놓을까 좀 주식 좀 포스코 주식 좀 사놓을까 생각했어. 그러니까 개인 자산이 이천오백 조니까 세계 부자 순위 매길 때도 기름 부자들 다 빼요. 빈살만 십육 일 아홉 시에 한국 왔다고요? 기름이나 한번 부어줬으면 좋겠다. 휘발유 다시 천삼백 원 가고 이미 와서 호텔 통으로 다 빌림. 일 박에 이천이백만 원짜리 자던데? 숙박비만 총 이조 넘게 썼다. 이조는 말이 안 되는데? 여기 어때를 사는 거, 사는 게 더 싸겠다. 말이 안 돼, 이조는. 근데 왜 말이 될 것 같냐? 아이 솔직히 그 정도 부자여도 이조는 좀 고민한다. 맞잖아 솔직히. 사백 개 예약해서 하루에 이천이백이야? 한 방에가 아니라. 또 사백 개 이천이백만 원이라고 하니까 또 좀 싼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야, 이 사람 진짜 뭐 야자 이런 데서 자고 있는 거 아니야? <laughs> 사백 개 아니고 로얄 스위트룸 백사십 평짜리 일 박에 이천이백만 원 맞다고? 근데 그 극한의 상위권으로 올라가면 사는 거 비슷할 텐데, 그잖아. 몇 끼 금 먹을 거야? 금 먹으면 죽어 잘못하면. 걔네는 이제 대신 눈치를 안 보지. 우리나라 기업 총수들은 뭐 차 좋아한다고 우라칸 타고 다니고 그러지 않잖아. 그 사람은 그냥 우라칸? 야 금으로는 안 되나? 아 그 차 나오는데 한 육 개월 정도 걸린다던데요? 람보르기니 회사 얼마야? 어 람보르기니 회사 사시려면은 오천억 정도는 있어야 될 것 같은데. 뭐야? 차보다 싸네? 죄송한데 그 차는 오억인데요? 같은 억 아니야? <laughs> 삼천억 있는 양반이 우리나라 와서 뭐 할까? 우리나라 중동 붐이 몇 번 있었어. 이번에 제이의 중동 붐이 올 거냐라고 하긴 하는데, 우리 뭐 아버지 세대 때 뭐 중동 가서 일하고 오고 이런 거 되게 많았거든. 옛날 구십 년대 초반이랑 팔십 년대 후반에. 중동은 아지르 사는 곳 아님? 롤 챔피언이야? 에덴 아자르도 아니고 아지르 얘기하는 거야 지금? 더 할 말이 없고요. <laughs> 잘 되기를. 어, 우리나라 기업 총수님들이 보통 내기들이 아닐 거기 때문에 우리나라 이렇게 오십 년 만에 이렇게 된 것도 대기업도 파이팅이 있지 않았습니까? 그게 우리나라 전체적인 경제에도 좀 영향, 영향을 끼쳐주기를. 그거 말고는 지금 타개할 방법이 없어 지금 사실. 금리 팔 퍼센트야 이제. 나 집 살려고 그랬는데 씨. 나 때문인가? 약간 이사하려고 집 알아볼 때마다 이사한다니까? 이사 좀 미루라고요? 이사는 지금 거의 확정됐고요. 예. 근데 또 생각해보면 원래 좀 낮았었나? 라는 생각도 들고 한 이 퍼센트대 일 퍼센트대였으니까 아무리 높아도 삼 점 일 퍼센트 이 정도였거든요. 많이 올라가면 삼 점 오 수준. 근데 그거지, 그치. 너무 확 올랐지. 오르면은 이렇게 조금 조금씩 올라야 되는데 지금 불과 지금 삼 개월 만에 그냥 팔 퍼센트까지 올라버리고 내년 일, 이월쯤 되면은 십 퍼센트대 간다고 하니까.
그렇게 따지면 천구백구십 년대 이자 비율을 봐우 이자는 안 주고.
우리나라 경제 특수 때 얘기를 하는 거는 제가 봤을 때는 의미가 없고, 팔, 구십 년대 얘기할 거면은 뭐 우리 뭐 공부로 따져도 오, 육 등급에서 삼, 사 등급 만드는 건 비교적 쉬워. 삼, 사 등급에서 똑같은 일 등급 올라가는 거지만 일, 이 등급 만드는 거는 훨씬 어렵잖아요. 우리나라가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선진국 반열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여기서 십 퍼센트 올리는 건 쉬워도 여기서 일, 이 퍼센트 올리는 건 힘들잖아. 너무 미국 따라해? 아이, 미국 따라한다고 욕할 건 아니다. 왜냐면 미국 안 따라하면 X돼요? <laughs> 아니, 미국 안 따라하면 지금 금리 사십 퍼센트일걸? <laughs> 전 세계 은행인데 미국이 애초에 경찰이자 은행이자 일장이자. <laughs> 근데 그걸 뭐라 할 수 있는 미스터 에브리띵. 작년에 미국이 그 사우디아라비아한테, 미국은 자기들이 기름이 있어. 지금 그 한번 혁명 일어났잖아요. 셰일 혁명이라 그래가지고 셰일이라는 그 토양에 이제 기름을 뽑아낼 수 있는 그게 있는데 아직은 효율이 낮아. 중동에서 땅에다가 발구르기 한번 백덤블링 한번 탁 조지면은 그냥 쿵 하고 나오는 기름을 쓰는 게 훨씬 더 싸서 그 셰일 가스를 쓰는 게 조금 이제 효율이 안 맞아서 그걸 안 하는 거지. 미국이 전 세계 기름 매장량 세계 일 위로 넘어갔거든. 근데 미국은 자기들 걸 안 쓰지. 왜냐면 효율도 아직은 너무 낮고 이렇게 기술이 조금 더 발전해야 되고, 그리고 사우디 게 워낙에 또 좋으니까. 그래가지고 미국이 이제 기름을 많이 써야 되니까 작년에 경제도 안 좋고 이러니까 야, 기름 좀 더 만들어봐. 우리 같으면 하고 바로 기름 달달 볶고 기름 쭉쫙 막 짤 거야 진짜. 우리나라 아닌 말로다가 미국이 기름 더 만들어달라고 다 사겠다고 하면은 그냥 동네 아낙네들까지 다 나와가지고 집에 있는 이불까지 다 짜지. 내 머리 기름이고 뭐고 다 짜서 주지. 그러고 있는데 그 사우디아라비아한테 기름 더 만들라 그랬거든요. 그러니까 빈살맨이 어? 오케이? 하고서 줄였어요. <laughs> 그때 봐라 하고서 기름, 기름 생산량을 줄였어. 하고 어, 어 빨리 가봐. 어 가봐. 그럼 이제 바이, 바이든은 이제 그냥 집에 간 거야. 집에 가자마자 기름 생산량 줄였어. 그 미국한테 그렇게 할 수 있는 나라가 얼마나 있어.
어.
맞아, 인구도 팔십억 명 돌파한다고. 우리 어렸을 때는 숫자송이라고 있었거든요. 일, 일 초라도 안 보이면 이, 이렇게 초조한데 삼 초는 어떻게 기다려. 육, 육십억 지구였는데 지금 팔로 옮겨야 돼요. 팔딱팔딱 어떻게. 큰일 났잖아 지금. 육을 바꿔야 되잖아 그러면은. 육, 육십월 팔십억 지구에서 구, 구해줘 오 미스터 에브리띵. 십, 십 조만 줘요 미스터 에브리띵. 빈살만 십만 원권에 넣어줄게요. 오늘 주제 역대급으로 어지럽다고 하지만 사실 이게 오킹방송 근본이긴 해요. <laughs> 뇌 빼놓고 <laughs> 십만 원권에 넣어줄게. 헛소리하기 좋은 방송이긴 하죠. 예.